핵말의 기본으로 공부하세요. 종합 강의 한 달 이용권을 서비스로 드립니다.
저번에 이제 복귀를 막 하시는데 옥신각신 막 싸우고 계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 요 모양인데요. 흑이 이제 요도를 연결을 하려고 합니다. 첫 수가 어디가 될까요? 네, 여기를 두셔야 되는 거죠. 여기 두려고 하는데 이게 잘못 뒀다 이거예요. 여기 둬야 된다고 그러셔갖고 막 이제 뭐라고 뭘 하고 계셔. 근데 이게 이제 두고 막으면은 이제 어느 쪽으로 끊으시겠어요, 근데? 네. 그러니까 자기가 두고 싶은 쪽으로 끊으시면 돼. 근데 여기 끊으면은 잡을 때, 네, 끊고 따내고, 네, 너무 끝내기라면 이게 맞겠죠? 네. 근데 만약에 끝내기가 아니다라면 반대로 이쪽을 두셔서, 네, 네, 이렇게 둬서 여기를 살려주고 이걸 공격하시는 게 또 맞겠죠. 네, 그거는 이제 뭐 그때그때 좀 다를 겁니다. 어쨌든 이왕 가르쳐 주실 거면 잘 가르쳐 주셔야지. 이렇게 돌아, 잘 두려고 하는 사람을 이렇게 자충을 두게 하면 되시겠어요? 네. 예, 잘, 이왕 가르쳐 주실 거면 잘 가르쳐 주셔야 돼. 네. <laughs> 네.